네, 생활만물상입니다. 또다시 권성동 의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지금 8월 달에 있을 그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우리 도저히 존경할 수 없는 권성동 의원이 당대표로 나온다고 합니다. 지금 당대표로 나올 때입니까? 권성동 의원이? 지금 윤석열이가 지금 파면되고 지금 내란죄로 재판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멀쩡하게 있는 그 안철수 혁신위원장이 이런 제안을 했답니다. 김문수 후보 그 당시 대선 후보 교체 움직임이 있을 때 권영세하고 권성동이가 이건 작전을 편 거기 때문에 이 두 사람에 대한 징계가 필요하다. 그렇게 지금 혁신위원회에서 그렇게 이제 의결을 하려고 하고 제안을 했는데 이걸 그냥 엎어버린 거죠. 그러니까 아직도 국민의힘은 정신을 못 차린 걸 떠나서 지금도 윤석열 그 잔당들이 지금 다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. 이거는 건전한 야당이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전혀 국민들의 안중은 없는 거예요. 국민들은 전혀 뭐 죽건 살건 자기네들 어떤 그 지위, 기득권만 지키면 된다는 그런 생각이죠. 그러니까 지금 권성동이가 또 지금 당대표 나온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과연 나오면 되겠죠. 그냥 그렇게 되라고 합시다. 이렇게 해서 국민의힘이 완전히 몰락해가는 과정들을 천천히 우리가 보는 그런 과정을 겪어야 하지 않겠습니까? 아, 정말 말이 안 됩니다. 여하튼 지금 민주당은 이런 걸 떠나서 지금 너무나 경기가 어려운 상황에서 권성동이가 이렇게 하건 말건 우리는 신경 쓸 필요 없이 각자의 길을 가면 되는 겁니다. 야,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정말로 이번에 권성동 의원이 국민의힘 후보로 나올지, 또 나와서 정말로 당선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